네. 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십니까? 예, 오늘 이, 이 제품 판테온을 구매해 주셨는데요.
네.
어, 이 저희 판테온을 그 고르기 전까지 가장 중점을 둔 게 어떤 내용이 있을까요?
어, 일단 그 지- 어, 주변 그 친구들이 어, 이용한 거 보니까 일단 국산보다는 수입산이 좋다고 해서 이제 막연하게 이제 왔는데 여기 안내하시는 그 직원분께서 그 뭐 장 뭐 독일산 뭐 뭐 여러 그 데- 이거 덴마크산도 이거 잘 나왔다고 그래서 쭉 설명을 듣다 보니까 이게 좋은 것 같아서 또 일단은 뭐 가격이 가장 비싼 것 같으니까 또 뭐 뭐 그만큼 뭐 비싸니까 뭐 좋으니까 비싸겠죠 뭐.
예, 예. 아, 그래서 예, 예, 아, 예, 예. 아, 음. <laughs> 맞습니다. 그렇죠.
네.
<laughs> 저희 그 주변 지인분들께서 저희 삼진벽난로를 많이 사용하고 계신가요?
네. 어, 그건 잘 모르겠어요. 근데 그 삼진 소리는 저 친구들이 이용 삼진 거 썼다는 소리는 많이 이제 들은 것 같아요. 여기 와서 이제 설명을 듣다 보니까.
예. 아,
그러니까 삼진 하니까 어떻게 이제 느낌이 야, 그 삼진이구나.
예, 예.
그리고 알겠더라고요. 저- 전에 사- 사실 잘 몰랐는데. <laughs>
처음에 이제 저희 그 삼진벽난로 오시기 전하고 오셔서 어떤 이거 저희 영업 하시는 분하고 이렇게 설명을 들었을 때 어떻게 이해가 좀 많이 가시던가요?
어, 예. 어, 어, 제가 사실 어, 이런 거에 대해서 좀 지식이 조금 해박해요. <laughs> 그래서 어, 지- 어, 직원분이 그 설명을 해주시는데 아주 자세하게 해주니까 미처 몰랐던 것도 알게 되고, 이 사실은 이게 주물만 좋은 줄 알았었는데 주물 아닌 것도 이렇게 좋고, 우리는 이제 주물하면은 막 돌아가지 않을까, 한 뭐 한 오 년, 십 년 쓰면은 이게 휘어지지 않을까 하는 그런 그 염려가 있었는데 이번에 그 상담 받아보면서 그렇지 않은 것도 알게 되고, 일단 뭐 잘 알려주시니까 믿어야지 뭐.
아, 그렇습니까? <laughs> 예, 예. 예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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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예.
<laughs>
예. 벽난로를 선택하는데 가장 큰 기준을 뒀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?
일단 뭐 아무래도 그, 그 열, 뭐 온도 조절이 그 잘 돼야 되겠죠.
예.
왜냐면 자다 말고 일어나서 또 뭐 나무를 더 넣는다거나 또 뭐 뜨거울 때 한없이 뜨겁고 뭐 그러면 안 되니까.
예. 그렇죠.
예.
맞습니다.
그, 그래서 그런 면에서는 아직까지는 전문적으로 벽난로를 많이 설치하는 그 외국산이 좀 아직까지 좀 좋은 것 같아요.
<laughs> 아, 그래서 그 덴마크 그 판테온을 선택하신 이유가 이제 거기에 있었군요.
네, 그 요거는 사실 덴마크 전혀 몰랐어요.
아, 그러셨나요?
그 독일산을 구입하러 왔는데 영업사원이 이게 좋다고 이렇게 말씀해서 비교 설명을 하는데 이게 더 호감이 가고.
예. 예. 아, 혹시 이제 그 벽난로 회사가 많은데 그래도 저희 그 삼진벽난로 선택해 주시지 않으셨습니까?
네. 그래서 제가 알기로는 벽난로 업체 중에서 삼진이 가장 그 규모나 신뢰도가 좋은 것 같더라고요.
네.
그렇게 주변에 많이 설치를 한 것 같고.
아,
그래서 뭐 그, 그 외에는 뭐 별로 잘 모르겠어요. <laughs> 네.
예. 오늘 이렇게 쉽지 않은 인터뷰 위해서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 드리고요.
네, 고맙습니다. 요 앞으로 그 설치해 주실 때 뭐 인터뷰도 하고 그랬는데 좀 꼼꼼하게 좋은 자재로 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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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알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
네, 고맙습니다.
예, 감사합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 예.